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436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41절에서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가까이 오셔서 그 도성을 보시고 우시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오늘 너도 평화에 이르게 하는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터인데. 그러나 지금 너는 그 일을 보지 못하는구나. 그 날들이 너에게 닥치리니 너의 원수들이 토성을 쌓고 너를 에워싸고 너를 사면에서 죄어들어서 너와 네 안에 있는 네 자녀들을 짓밟고 네 안에 돌 한 개도 다른 돌 위에 얹혀 있지 못하게 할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너를 찾아오신 때를 네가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예수님은요, 예루살렘 도성을 보면서 슬퍼하십니다. 예루살렘에는요, 샬롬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평강, 평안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죠. 하지만 주님께서는 평화와 회복, 바로 주 하나님과의 회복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와의 관계 회복이죠. 그런데 정작 이스라엘 후손들은 이 당시에 영적인 장님으로 있는 것이죠. 결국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런 예루살렘의 멸망은 AD 70년경 로마 장군 티투스에 의해서 이뤄지게 됩니다. 예루살렘 도성은 철저히 파괴되고 사람들은 학살당하죠. 이는 바로 우리 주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과 동등하신 그분께서 찾아오신 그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유대인들을 향한 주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그 심판의 말씀이 성취되는 역사적 사건인 것이죠. 결국 주님의 모든 말씀은 성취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철저히 주님의 말씀의 성취를 이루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렇게 하심으로써 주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주 예수님의 탄식 역시 역사 가운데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며 교회와 또 교회 성도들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이 확실히 이루어진다는 것을 또 믿어야 할 것입니다. 자, 45절부터 보면요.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다 하였다. 그런데 너희는 그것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 예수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셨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 백성의 우두머리들이 예수님을 없애버리려고 꾀하고 있었으나 어찌해야 할지 방도를 알지 못하였다. 백성이 모두 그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있었기 때문이다.
자, 주님께서 성전을 보시면서 여전히 안타까워하시는데 이번에는 화를 내십니다. 바로 주님을 예배하는, 주님께 기도하는 집, 바로 그 성전이 종교 지도자들과 일부 사람들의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해버렸기 때문이죠. 우리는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예배의 목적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속한, 또 우리가 모여서 이루어진 이 교회의 목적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배워 삶의 기준으로 적용하며 주님께 말씀을 기초로 기도하며 주변의 성도들을 돌아보며 또 이 교회와 이웃을 위해 헌신하는 삶, 그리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삶, 그것이 바로 예배자의 삶이거든요. 예수님은요, 성전에 날마다 가셔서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자, 바로 이것은 바로 그렇게 강도의 소굴로 전락해버린 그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심으로 하나님과 사람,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 거룩한 교제를 회복하게 하시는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예배의 목적은요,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는 삶은요, 결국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생명을 다해 사랑하고 이웃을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곧 주님께서 거룩하시듯 우리도 거룩하게 살아가는 삶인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적이고 신앙의 목적이고 예배의 목적인 것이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며 우리의 교회를 돌아보며 그저 우리가 모여있는 집단으로서만 머물고 있는지, 아니면 성령님의 충만하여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과의 교제가 회복되고 이웃과의 교제가 회복되고 그렇게 사랑하며 헌신하는 거룩이 회복되는 그런 교회와 성도의 삶인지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의 신앙이 어쩌면은 정말 중요한 것을 잃어버린 채 나의 이기적 욕망에 앞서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그런 모습으로 변질된 것은 아닌가, 우리의 예배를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주님, 정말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잃어버린 거룩을 찾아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예배가 또 우리의 신앙생활이 주님께서 거룩하시듯 우리도 거룩해져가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교제와 헌신이 회복되는 그런 우리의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거룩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